실전 모의고사 십칠 회 일 번입니다. 모든 수의 영 제곱은 일이고, 그 다음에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니까 제곱의 이분의 일 제곱하면 얘 지수가 사라지겠죠. 그래서 일 곱하기 오. 다음에 함수의 극한 대입하는 건데 사를 집어넣으면 영분의 영꼴이니까 이제 뭐 유리화를 하든 로피탈 정리를 하든, 로피탈 정리를 하면 이엑스고 분모는 이 루트 x분의 일이고 미분하면, 그럼 이제 사를 집어넣으면 분자는 팔이고 어, 분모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 사를 집어넣으면, 그럼 번분수 처리하면 삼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시그마는 일부터 십까지니까 얘 대입하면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그럼 이는 사가 돼야 되고, 그다음에 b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사 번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서 이제 기함수와 우함수의 성질을 이용을 하려고 하는데 영부터 일까지로 고치는 대신에 두 배로 하고 기함수, 홀수차 함수들은 지워버리면 되고 짝수차와 상수항만 가지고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괄호 열고 얘는 x 세제곱 더하기 오엑스 영부터 일까지죠. 일 집어넣으면 육이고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고 나와 있는데, 음, 코사인 세타는 커봐야 이일이 넘을 수가 없죠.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사인 제곱이라는 녀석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그림이 이 차 함수가 여기서 영 콤마 일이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범위가 요 범위 내에서 그릴 거니까, 어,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만 그릴 거니까 이분의 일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죠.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네. 따라서 최대값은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에 일 점 사사가 일 점 이의 제곱이죠. 그럼 제곱이 앞으로 나갈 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도 이제 일 점 이가 보이는데 얘가 이 로그 십인데 십이를 어, 이하고 로그 일 점 이 곱하기 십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로그 일 점 이 더하기, 곱하기가 더하기로 바뀌니까 로그 십, 로그 십은 일이죠. 이제 분배 법칙을 하면 이 로그 일 점 이 더하기 이, 얘가 a라고 나와 있죠. 방금 정리한 게. 그래서 a 플러스 이, 이 번이 정답. 다음 칠 번. 자, 사이값 정리가 나와 있는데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지금 이게 h 이거를 여기다 이제 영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도 돼요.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여기는 삼이니까 양수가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음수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사이값 정리해서 얘가 영을 가지려면 이렇게 얘랑 얘랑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돼서 얘가 음수가 돼야 되죠. 원래 사이값 정리 자체가 성립을 하려면. 그 다음에 h prime x는 h prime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구해야 되겠죠. 얘 미분을 하면 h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이 됩니다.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하고 있으니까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찾으려고 하는데 양변을 삼으로 나눴더니 이렇게 되고, 얘가 음, 영이 되는 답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니까 마이너스 음수가 되겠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붕 뜨는 거야. 그래프가 붕 뜬다는 말은 h, h prime x가 항상 양수란 얘기죠. 따라서 에이치엑스는 언제나 이제 증가함수가 됩니다. 증가함수. 따라서 순서대로 음수, 양수, 증가함수. 일 번이 정답. 다음 팔 번. 음, 팔 번은 에이 육을 구해야 되니까 뭐 이런 점화식들은 일, 이, 삼, 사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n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에이 삼은 에이 이 더하기 이 에이 원 플러스 오죠. 근데 얘 숫자들이 나와 있으니까 에이 이가 삼이고 얘 두 배를 할 거니까 사가 되겠죠. 그러면 에이 삼은 넘어가면 음, 사가, 사가 되겠죠. 이렇게. 에이 삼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에이 사 마이너스 에이 삼, 에이 삼 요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에이 투의 두 배 더하기 육을 하면 얘도 오가 돼야 된대. 그러면 A, 얘가 이니까 에이 사는 이가 되겠, 삼이 되겠네. 같은 방법으로 에이 오도 얘에서 얘의 두 배를 더하면 답이 오가 돼야 되죠. 따라서 에이 오는 영이 됩니다. 다음 에이 육은 그럼 다시 에이 오를 빼고 얘의 두 배를 더하면 얘가 오가 돼야 되니까 에이 육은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자, 움직인 거리는, 움직인 거리, 지금 움직인 거리는, 그러니까 integral 영부터 사까지 v, 절대값 브이티 디티를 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얘를 할 건데, 지금 그림이 요런 모양이고, 얘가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영부터 이까지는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고, 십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디티를, 그 다음에 이부터 사까지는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나와야 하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답이 되겠습니다. 계산한 결과 정답은 사십팔이 됩니다. 십 번은 삼각형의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일단 A점의 좌표와 B점의 좌표가 필요하겠죠. 일단 A는 X절편이죠. X절편이니까 Y가 영일 때, 어, 여기 Y에다 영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영을 집어넣으면 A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인데 얘가 일이 돼야 되는 거죠. 로그 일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x는 a가 되겠네. 여기가 a, 영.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보니까 얘가 밑변이고 여기 높이의 이 B의 y좌표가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럼 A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했더니 얘가 이분의 칠 에이가 돼야 된대. 따라서 높이가 칠이란 얘기죠. 여기 y좌표가 칠이란 얘기야. y좌표가 칠이니까 편한 데다 먼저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다 칠을 먼저 집어넣겠습니다. 음, 여기 칠 집어넣으면 여기가 좀 편하겠죠. 칠을 집어넣으면 어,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면 팔이고, 따라서 이의 x 마이너스 a니까 x 마이너스 a가 얘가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이 돼야 되죠. 따라서 x는 a 플러스 삼이 되겠네. 여기가 a 플러스 삼 칠이 되는 거야. 그럼 얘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럼 a 플러스 삼 칠을 집어넣으면 음, a 로그 이에 여기다 a 플러스 삼을 집어넣을 거니까 빼기 a 플러스 일이니까 얘가 사가 되겠지. 로그 이에 사니까 얘가 이가 되겠네. 따라서 a는 이분의 칠. 그럼 이분의 칠. 그럼 점의 좌표가 이분의 칠이니까 어, 삼을 더하면 이분의 육을 이분의 십삼. 이분의 십삼 칠이 돼야 되고 얘는 이분의 칠 영이 돼야 되겠네. 이렇게. 그럼 얘 에이비의 중점을 구할 거니까 중점의 좌표는 더하고 나누기 이, 더하면 이분의 이십, 십 나누기 이니까 오가 돼야 되고 얘는 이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이게 중점의 좌표. 얘랑 얘랑 다시 더하래. 그럼 이분의 십칠이 정답. 자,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은 뭐 사인 법칙을 해도 되고 특수각을 이용해도 되고, 일단 특수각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수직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수직선을 그으면 얘가 일 대 일 대 루트가 되니까 이 길이가 일이 돼야 되죠. 그럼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니까 얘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돼야 되니까 A가 이라는 얘기네요. 아, 그럼 A가 이니까 부채꼴의 넓이는, 음, 파이 알 제곱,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삼백삼십 도죠. 이쪽이니까. 그래서 얘가, 음, 삼십으로 하면 십일분의 십일이니까 삼, 삼분의 십일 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자, 연속이라는 말은 함자와 같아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극한값, 얘가 극한값이고 얘가 함수값이죠. 따라서 내가 해야 되는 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가 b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일단 삼을 집어넣으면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어야 하죠. 따라서 a는 육. a다 육이라고 쓰고 이제 로피탈 정리를 하겠습니다. limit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죠. 분모는 일이고 분자는 이엑스 빼기 오. 삼을 집어넣으면 육인데 얘가 b라는 얘기죠. 그럼 a 플러스 b를 구하면, 아, 삼을 집어넣으면 일인데 육 빼기 오니까 일이죠. a 더하기 b를 구하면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자, 십삼 번 문제 복잡하긴 하지만 일단은 얘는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고 얘는 연속을 조사하는 거야. 그럼 일단 극한값을 물으려면 얘는 이제 좌극한과 우극한이라고 쓰면 되죠. 자, 좌극한은 어 이제 지 영. 그럼 여기다 이제 영을 집어넣을 건데 좌극한 값은 여기가 에프엑스의 좌극한 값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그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있죠. 그래서 답이 영이 되겠네. 우극한 값은 영이죠. 그러면 영의 절대값을 취해봐야 영이니까 영, 영으로 같으니까 극한값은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니은 함좌우를 해야 되죠. 함좌우. 자, 에이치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성을 조사를 하고 있는데 에이치엑스의 절대값이죠. 절대값. 일단 에이치엑스부터. 그럼 이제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영하고 에프 마이너스 영이 되는 거야. 어쨌든 영이죠. 그럼 영에서의 좌극한 값은 얘는 마이너스 일인데 지금 이쪽이, 이쪽이 뭐가 되는 거냐면 얘는 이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합성함수 할 때 이게 감소 상태에 있게 되면 좌극한이 우극한이 되고 우극한이 좌극한이 돼요. 따라서 영에서의 우극한 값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얘는 영을 향해 가는 거죠. 근데 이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절대값을 취하는 게 에이치엑스니까, 에이치엑스 절대값이니까 얘는 답이 일이 돼야 되겠네. 아, 이게 좌극한 값. 이거 좌극한 값. 다음에 우극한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 좌극한이죠. 자, 우극한. 우극한도 마찬가지. x는 영에서의 우극한 값은 일단 얘는 영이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좌극한을 읽으니까 마이너스 일인데 얘의 절대값이 얘는 일이 돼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함수값을 해야 되죠. 함수값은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영이 이분의 일이고 전보고 하는 거니까 얘도 에프 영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절대값을 해도 일이 되니까 얘는 연속이 되겠네. 함수하고 같아서. 연속. 다음에 디귿. 자, 디귿은 지금 어, x는 영에서 이거를 조사를 할 건데 일단 에이치엑스는 다 일이라고 나와 있죠. 함좌우가 다 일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극한값도 이거 지엑스의 극한값, 좌우 극한값 영 찾았었죠. 이렇게. 여긴 영, 영이야. 그럼 이제 지엑스의 함수값만 찾으면 되네. 지엑스의 함수값은 에프 영, 에프 영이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절대값을 더하는 거니까 얘는 일이 되겠네. 그럼 얘만 일이고 얘네들은 영이니까 이제 그 함수값과 극한값이 달라서 얘는 불연속이 됩니다. 따라서 기역하고 니은만 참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어, 사각형의 넓이 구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보조선들을 하나 그어보면 얘가 이제 수직으로 그었습니다. 얘도 이렇게 수직으로.
그럼 지금 그은 선들은 전부 다 얼마냐 하면, 음, 예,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랑 같아야 되니까 빨간색 선들이 다 이엔으로 같아야 되죠, 서로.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맞꼭지각이야. 그럼 여기도 직각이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구십 도고 얘랑 얘랑 더하면 구십 도니까 여기도 각도가 같아야 돼. 따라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 되죠. 합동이 된다는 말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대응변이니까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합동을 찾았는데, 합동을 찾았고 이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사각형의 넓이를 보니까 지금 대각선들이 직각으로 만나고 있죠. 요 사각형의 넓이를 찾을 건데 대각선들이 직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그럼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이를 하면 되죠. 그럼 얘 곱하기 얘를 하면 그냥 사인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쓰면 되고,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이게 넓이를 구하는 건데, 얘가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시그마, 얘 계산하면 이엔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n은 일부터 십까지. 그럼 이 곱하기 육분의 시그마 n제곱, 시그마 k제곱, 십, 십일, 이십일. 그리고 얘는 이분의 일, 얘는 이분의 일이죠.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다섯 개, 열 개. 따라서 삼백팔십오 곱하기 이를 하면 얘가 칠백칠십이고 얘가 오니까 칠백칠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여기가 직각이니까 사인 끼인각이 구십 도여서. 다음 십오 번. 자, 십오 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제 함수가 있는데, 일단 상수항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죠, 이거는. 어, 우선은 이게 지금 이 함수하고 이 함수가 이제 특이한 게 뭐냐면, 지금 얘가, 음, 얘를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인데 얘가 육이, 기울기가 육인 직선을 찾았더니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죠. 얘가 일 콤마 영을 지나가고 있고 얘도 일 콤마 영을 지나가고 있어서 이 삼 차 함수에, 삼 차 함수에 일 콤마 영에서의 접선이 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는 얘보다 다 항상 위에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구하는 곡선도 요 사이로 들어와야 한다는 말은 뭐가 냐면 여기에서 일 콤마 영이 접점이 돼야 돼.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일 콤마 영에서 두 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일 콤마 영에서 접해야 돼. 그러니까 일 콤마 영이 접점이 돼야 돼. 따라서 어, 그리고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돼야 되고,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f prime 일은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육이 돼야 되고, 그리고 에프 일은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에프 영은 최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삼이고, 그럼 얘가, 어, 사 차 함수 이상이 되면 에프엑스가 얘보다 커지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무조건 삼, 이 차식 이하가 돼야 돼요. 아, 삼 차식 이하가 돼야 돼요. 그럼 에프엑스를 일 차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x 더하기 a 이렇게 써야 되는데 a가 마이너스 삼이면 얘가 일 집어넣으면 영이 아니죠. 일 차식이 아니란 얘기예요. 마찬가지 이 차식이 된다고 치더라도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쓸 건데 얘 때문에 b가 삼이 돼요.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a죠. f prime x가. 그럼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a가 육이니까 a가 이라, 아, 이 더하기 a가, a가 사라는 얘기인데 a가 사가 되면 에프 일이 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얘도 이 차식도 아니라는 얘기네. 그럼 이제 마지막 가능성은 이제 삼 차식이 나와 있는 거죠. 삼 차식. 이제 삼 차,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써야 되는데 c가 얘 때문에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 두 개 갖고 이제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삼인데 얘가 육이 돼야 된대. 육이니까 넘어가면 삼. 그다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빼기 이죠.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b가 이라는 얘기네. 연립방정식을 풀면 a가 일이고 b도 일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여기가 다 일, 일이죠. 우리는 에프 삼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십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 빼기 삼. 그래서 삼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에이 팔은 a 더하기 칠 디라고 써야 되고 에이 사는 a 더하기 삼 디라고 써야 되니까 얘를 뺄 거니까 사 디가 되죠. 사 디가 이십팔이니까 d는 칠. 십칠 번 f prime 십을 구할 거니까 미분하고 십을 집어넣죠. 십을 집어넣으면 이십일이 정답이고, 그럼 십팔 번. 자, 지금 여기에서는 최대값이 여기 뭐 y축의 방향 평이동한 게 없기 때문에 최대값이 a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데 최대값이 삼이라고 나와 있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a는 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기는 이 비엑스가 이 파이가 완성될 때를 주기라고 해요. 이때 만족하는 x값. 얘는 주기가 b분의 이 파이인 함수인 거야. 근데 이제 그래프를 보니까 얘가 내려가면서 시작했더니 첫 번째 내려간 점이 여기죠. 그럼 얘가 한 주기란 얘기지. 사분의 오 파이에서 파이를 빼면 주기가 파이가 돼야 된대. 그럼 b가 이가 돼야 되겠네. 그럼 a 곱하기 b를 하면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음, 양변을 미분하면 f prime x고 얘는 미분하면 t자가 a자로, x자로만 바뀌죠. 이렇게. 그럼 f prime 이가 십칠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 플러스 일이 십칠이니까 a가 사라는 얘기죠. 다음 이십 번. 자, 이십 번은 일단 일 차 함수식을 찾을 거니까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 두 점만 찾으면 돼요. 아니면 기울기 뭐 여기 한 점 나와 있으니까 나머지 한 점만 찾으면 되죠. 근데 지금 이게 식이 뭐냐면 얘가 이의 세제곱이니까 에프엑스가 어, 삼보다 작아야 하는 거죠. 삼보다 작다의 정답이 마이너스 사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러면 얘가 삼이 이렇게 있으면 삼보다 작은 쪽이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야 삼보다 작다가 이쪽 범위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사, 삼을 지나가야 되는 거네. 그럼 마이너스 오, 영하고 음, 마이너스 사, 삼을 대입해서 에이비 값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b가 삼이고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b가 영이죠. 빼면 a가 삼이란 얘기네. a가 삼이고 삼을 집어넣으면 b는 십오. 내가 구하는 건 에프 영이니까 이 b, y절편을 찾으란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정답이 됩니다. 그럼 이십일 번. 자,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으니까 에프엑스 설정을 하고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제 세 가지가, 이제 세 개가 필요하죠. 일단 첫 번째는 영 집, 얘가 영분의 영 꼴 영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니까 에프 영이 삼이란 얘기고, 그다음 미분하면 일이고 얘는 미분하면 f prime x인데 영을 집어넣으면 f prime 영은 영이란 얘기네. 자, 그러면 f prime x를 찾아야 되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그럼 영 집어넣으면 영이 돼야 되니까 b가 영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집어넣으면 삼이 돼야 되니까 c가 삼이란 얘기고 b는 영이니까 얘는 사라지고, 그러면 f prime x도 다시 정리를 하면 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가 되겠네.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그래, 교점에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그럼 얘가 영 되는 답을 찾아야 되니까 공통인수 x로 묶었더니 삼 엑스 더하기 이 에이. 그래서 지금 얘가 영일 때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일 때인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으니까 상황이 크게 두 가지예요. 요렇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고 여기가 영이 될 수도 있죠. 극소값이. 근데 y는 마이너스 일을 그리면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지금 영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더 여기가 답이 삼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은 여기보다 더 밑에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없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 지금 이렇게 돼서 요렇게 되어야, 요 그림처럼 되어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야 교점의 좌표가 두 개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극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어, 여기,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팔 에이 세제곱, 그 다음에 제곱하면 구분의 사인데 사 에이 제곱인데 a가 하나 더 있으니까 요렇게 얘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대. 어, 통분을 하면 이십칠분의 십이니까 이십칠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사 에이 세제곱이 플러스 삼 더하면 마이너스 사, 따라서 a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이 돼야 되는 상황이죠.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어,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식을 찾았죠. 에프엑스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내가 구한 에프 사를 구하는 거네요. 사를 집어넣었더니 십구가 됩니다.
자, 이십이 번. 자, 에프엑스의 범위에서의 절대값을 찾을, 아, 최대값을 찾을 거기 때문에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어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죠. 절대값 이전에. 그럼 일단 f prime, 일 prime 영 되는 답을 찾아야 되니까 답을 찾으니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근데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이 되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그럼 이제 여기가 영 되는 답이 어딘가 이렇게 있을 텐데 이거를 접어서 올릴 거야. 그럼 얘가 일, 여기 음수 쪽 부분들을 올릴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죠. 얘가 삼이니까 더 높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림 여기 다시 좀 그려볼게. 에프엑스가 원래 요런 그래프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일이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삼인데 x축이 요렇게 영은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 되고 어, 얘를 접어서 올릴 거니까 더 높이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이렇게 얘가 일, 삼. 전체적으로 여기가 접혀서 올라가고 여기가 접혀서 올라가죠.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게 파란색 그래프가 에프엑스의 절대값 그래프입니다. 근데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할 거래, 그림을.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렇게 갈 건데, 그럼 최대값은 계속 얼마야? 계속 일인 거잖아. 언제까지? 얘가 일이 될 때까지는. 그럼 얘가 일이 될 때까지니까 어 얘가 x, 얘가 지금 여긴 뒤집혀져 있는 함수죠. 뒤집혀져 있는 함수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부호를 바꿔서 얘가 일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니까 일, 일 지워지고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영이 돼야 되니까 x세제곱. 그럼 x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삼은 영이라 x는 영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네. 그럼 여기 정답은 이제 영, 이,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영, 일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다시는 여긴 또 루트 삼이고 루트 삼, 일이고 어쨌든 이게 결국은 상황이 이렇게 정리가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가 일이 되는 답을 찾았죠. 일이 되는 답을 찾았더니 여기가 음, 영, 일이 된다고. 영 집어넣으면 절대값 때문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t가 t가 마이너스 일부터 계속 갈 거니까 t가 영이 될 때까지는 최대값은 그냥 계속 여기가 최대값이니까 일인 거야. 근데 일을 넘어설 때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그림을 그리면 최대값은 여기 끝점이죠. 끝점. 여기가 그럼 여기가 마지막 점이니까 t를 집어넣었을 때죠. 그럼 어 영부터 t가 어디까지는 일까지는 끝점이 최대값이 돼요. 끝점. 그럼 이제 t를 집어넣은 건데 절대값은 뒤집어져서 되겠죠. t 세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뒤집어진 함수이기 때문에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야. 이게, 이게 G, 함수 지티가 되는 거죠. 얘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제 구한다는 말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일 디티로 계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t 세제곱 더하기 삼 티 플러스 일 디티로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정, 계산을 한 결과가 답이 사분의 십삼. 그래서 얘가 어, 두 개 더 할 거니까 정답은 십칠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